그립에 대해서 어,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여기 보면 이제 고덕호 골프 채널 유튜브에서 그립에 대해서 강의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은 왼손의 손등 마디가 골퍼의 자신의 눈에 이, 삼 개 보이도록 이렇게 잡는 것이 뉴트럴 그립이다. 이런 설명들은 어, 여기저기서 굉장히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왼손 손등의 마디가, 그러니까 왼손이 퍼팅처럼 이렇게 잡지 않고 손등의 마디가 골퍼 자신의 눈에 이제 두 개, 세 개 보이도록 잡아야 된다. 그런데 왜 이렇게 잡아야 되는지 어, 이론적으로 좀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타이거 우즈가 어드레스 하고 있는 이제 포지션이 보이는데 이렇게 이제 뉴트럴 그립을 잡고 있죠. 그래서 이 소, 손에 이제 손가락 관절, 요 손등에 있는 관절이 두 개 반 정도 위에서 내려봤을 때 보이게 되고, 오른손은 이제 타겟하고 이제 스퀘어하게 이렇게 잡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간과하시는 거, 것이 뭐냐면은 이 어드레스 포지션하고 임팩트 포지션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임팩트 포지션에 오면은 머리는 좀 더 뒤로 가고 뒤로 가고 아래로 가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타이거 우즈의 머리의 움직임이라는 동영상 편에서 자세히 설명해 놨으니까 그걸 보시면 되고요. 이 공이 딱 맞는 순간에 손이 좀 더 이렇게 앞으로 나오게 되죠. 이게 어드레스 포지션이고 임팩트 포지션이죠. 그래서 이 임팩트 포지션 때 이 클럽 페이스가 타겟하고 스퀘어가 돼야지 공이 똑바로 나가죠. 이렇게 하기 위해서 요 자세에서 이 클럽이 스퀘어 되게 하기 위해서 그럼 그립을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 그래서 이렇게 잡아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이제 손등이 돌아간 것처럼 이렇게 잡아야지 임팩트 포지션에 이렇게 갔을 때 이게 스퀘어 된다는 거죠. 이런 부분을 자세히 설명하는 건 별로 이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전에 이제 그, 어, 이거 화질은 좀 별로 안 좋은데, 그 뉴트럴 그립하고 strong grip, weak grip의 원리에 대해서 이제 설명해 놓은 골프 그립 이론이라는 동영상이 있거든요. 여기를 보시면은 이렇게 뉴트럴 그립에는 임팩트 포지션으로 가져가는 게 보이죠? 이렇게 임팩트 포지션으로 가져가면 이렇게 클럽 페이스가 스퀘어로 유지가 돼요. 스퀘어로 유지가 돼요. 스퀘어로. 스퀘어로 유지가 되고, 또 보시면 이제 strong 그립을 잡으면 어떻게 되느냐? strong 그립을 잡으면은 여기서 굉장히 이제 손등도 더 많이 들어갔죠. 이제 두 개가 아니라 세 개 반, 네 개 정도 보일 정도로 돌아갔고, 오른손은 손바닥이 약간 하늘을 볼 정도로 이렇게 돼 있는 걸 strong 그립이라고 하는데, 이걸 왜 그럼 strong 그립이라고 하느냐? 그럼 여기서 봤을 때 이런 어드레스에서 그런 strong 그립을 잡으면 이 임팩트 상황에서 그러면 클럽 모양이 어떻게 되느냐? 이제 이걸 봐야 되겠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가면은 임팩트 포지션으로 가면은 이제 클럽이 닫히게 돼요. 이렇게. 여기서는 여기 오른 손등이 보이게 되죠. 오른 손등이 보여서 이 클럽 밑에 있는 클럽은 안 보이는데 이 클럽이 닫히게 되죠. 클럽이 헤드가 닫혀가지고 strong은 이제 훅이 많이 나는 그런 거죠. 그럼 이제 weak 그립은 어떻게 되느냐? weak 그립은 이렇게 오히려 이제 손등을 덮어서 그 다음에 위에 있는 손가락 마디는 퍼팅 그립처럼 이렇게 거의 안 보이게 잡고 오른손을 덮어서 이렇게 잡으면 이게 왜 weak 그립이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임팩트 포지션으로 갈 때 클럽이 이렇게 열리는 게 보이죠. 이렇게 열려 가지고 손바닥이 약간 이제 열리는 타겟 방향. 이게 이제 이제 흉내 내는 거기 때문에 실제 치는 게 아니고 흉내 내는 거기 때문에 정확하진 않은데 손바닥이 열리면서 클럽 헤드가 열리는 거죠. 그러니까 어 이런 그 어드레스 포지션 때 neutral 그립, 손가락 마디가 두 개 반 보이게 잡고 오른손바닥은 이제 타겟 방향으로 이렇게 잡으면 이제 그 다음에 여기 이제 V자 모양이 여기 어깨하고 이, 이 턱에 오른쪽 어깨하고 턱 사이를 가리켜야 된다. 뭐 이런 이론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다음번에 설명할게요. 그게 왜 그렇게 돼야 되는지. 그래서 이런 어드레스 포지션 때 이런 weak 그립이나 strong 그립이나 어, neutral 그립을 잡으면 임팩트 포지션 때 헤드 모양이 이제 헤드의 가 어떻게 되느냐 이걸 결정하는 거죠. 그래서 neutral 그립을 잡으면은 좀 더 클럽 헤드가 square가 되고 strong 그립을 잡으면 클럽 face가 여기서 닫히게 돼서 훅 쪽으로 가고 weak 그립을 잡으면은 이제 어, 클럽 face가 열리면서 슬라이스 쪽으로 이제 fade나 슬라이스 쪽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골프 그립 이론을 다시 한번 보면 이제 neutral 그립을 잡으면은 이렇게 쭉 이제 임팩트 포지션으로 가져가면 어떻게 되냐면은 클럽이 이렇게 에, square가 됩니다. Square. 여기서 오른손바닥이 정확하게 타겟을 보면서 그 다음에 이제 strong 그립을 잡으면은 클럽 헤드가 이렇게 닫히면서 임팩트 포지션에서 이제 클럽 페이스가 닫히면서 훅이 나게 되죠. 그 다음에 weak grip은 여기서 보면 굉장히 strong하게 잡은 것 같지만 임팩트 어드레스 포지션에서 임팩트 포지션으로 이걸 가져가면 어떻게 되냐면은 클럽이 열리게 됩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어떤 전제 조건이 있냐면 이렇게 어드레스 포지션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이 그 임팩트 포지션까지 정확하게 이제 자세를 가져간다는 전제 조건이 붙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어 이런 여러 가지 이제 과정들을 제가 설명해 놨는데 이런 과정들이 이제 다 지켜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이제 어려운 거죠, 사실은. 머리 움직임, 여기서 이제 손의 움직임을 주로 볼 거니까 거기를 보면 여기 있죠. 그래서 그래서 보시면 노란 원이 이제 어드레스 포지션에서 손 출발한 거죠. 이렇게 가, 해가지고 큰 원을 그린 다음에 이제 원이 이제 안으로 들어오죠. 왜냐하면 이제 그 오른팔 꿈치를 옆구리 쪽에 붙였기 때문에 이렇게 이걸 lagging이라고 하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강력하게 이제 다운 스윙에서 임팩트를 가져갈 수 있게 이런 자세를 프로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올라갈 때 손이 간 궤적하고 내려올 때 손이 내려오는 궤적이 다르죠. 그래서 딱 맞출 때 이 임팩트 포지션에서의 그 이제 팔의 위치가 다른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어드레스 때는 이렇게 되고 임팩트 때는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서 보시면 이제 어드레스 때는 이렇게 되고 임팩트는 이렇게 된다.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이론이 나온 거죠. 왼손의 손등 마디가 골퍼의 자신의 눈에 이, 삼 개 보이도록 잡는 것이 이제 neutral 그립이다. 그리고 strong 그립은 왜 strong 그립인가? 그 다음에 weak 그립은 왜 weak 그립인가? 이건 이제 이해할 수 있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